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뱀띠해입니다. 이제 각 띠별로 해서 무슨 예를 들어서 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청룡의 해다, 아니면 백말띠 해다, 아니면 뭐 붉은 돼지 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어, 띠로 말하면 뱀띠해가 맞지만 청사의 해입니다. 청사라는 것은 뭐 푸른 뱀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어, 일단은 뱀띠 해이고 청사의 해지만 뭐 크게 청사, 흑사, 백사 이런 의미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이해서 각 그 띠별로 운세라든지 아니면 태어난 날의 생일별로 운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일단 각 생일별로 운세를 알아볼 때는 어, 그 태어난 달이나 시간도 중요하긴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일단 태어난 날 생일만 갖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띠나 달 이런 것은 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태어난 날의 생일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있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어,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한 사주 운세라든지 아니면 부동산 문제, 풍수 문제 이런 것을 원하시면 여기 아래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화번호로 뭐 운세를 보고 싶으시면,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맞이해서 제 영상을 그동안 시청해 주시고 항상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 이십오 년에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육십 갑자 표가 있, 있습니다. 육십 갑자라는 것은 사람이 띠나 달 아니면 태어난 날의 생일 기운이 육십 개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일단 뭐 한자가 있지만 한자가 그렇게 어려운 한자는 아니에요. 근데 한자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게 뭐지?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이것을 육십 갑자라고 하는데, 어, 일단은 제가 그래도 말로서 무슨 뭐 생일, 무슨 띠, 아니면 무슨 해 태어났다, 무슨 일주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즘은 만세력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만세력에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가 태어난 날의 생일의 기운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제가 이미 영상을 올렸다는 표시예요. 육십 개이다 보니까 이걸 표시를 안 해놓으면 찾아보시는 분들도 어렵고, 또 저 역시도 어 이렇게 봤을 때 순서대로 이렇게 보기 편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일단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다 지금 영상 올려놨으니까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을축일주, 태어난 날의 기운이 을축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남녀 이십오 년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 친지 뭐 이렇게 봤을 때 을축일주로 태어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그분들과 영상을 같이 공유해서 보시면 이십오 년 한 해 그래도 큰 틀에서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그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태어난 생일이 을축일이신 분들, 을축일이신 분들 남성분들 위주로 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은 을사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지만 태어난 날에 뭐 연도라든지 아니면 달 시간은 여기서 보지 않고 오직 태어난 날의 생일, 사주는 생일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생일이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 이것을 위주로 해서 보는 건데, 일단 을이라는 것은 왼쪽에 보시면 난이 있는데 난이나 꽃, 뭐 잔디, 화초 이런 것을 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을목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아래 축은 이 을목이 앉아있는 자리인데 축은 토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을축일주들 같은 경우는 자리에 편재, 재물을 깔고 앉아 있어요. 그런데 을사년은 어, 똑같은 을, 을목의 기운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비견이라고 하는 건데, 어, 일단은 동료, 형제, 뭐 친구 이런 사람 아니면 경쟁자 이런 것도 표현을 합니다. 다만 뱀띠이기 때문에 을사년의 사화는 뭐냐? 이 을목 입장에서는 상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관이라는 것은 을목이 자랄 수 있는 토대인 축토가 사실은 음토고 좀 얼음토였다고 하면 이 사화는 햇빛 같은, 해와 같은 뜨거운 태양의 기운, 이것을 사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육신으로 봤을 땐 상관이라고 하는 건데 이러한 영향을 이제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남성과 여성은 대운의 흐름이 반대고 또 이 육친관계를 볼 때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성분하고 남성분은 똑같은 날에 태어났어도 내용이 좀 다를 수 있다라는 점 먼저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을축일주로 태어나신 분은 어쨌든 재물운을 깔고 있는 거예요. 재물복을. 그럼 주변 사람들이나 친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또한 내가 깔고 있는 재물을 잘 활용을 해서 운기가 좋아지고 금전운이 좋아지는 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나 투자, 매매운 대체로 무난하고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을축일주를 갖고 태어나신 분은 이천이십오 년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어, 내가 먼저 움직이고 또 열심히 움직이고 많이 움직이고 이런 것은 대체로 좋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투자 계획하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 그런 부분에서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도 뭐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또 공교롭게도 이 상관생재, 식신생재 운이 들어오면 어, 남성 같은 경우는 재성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재성과 여성은 같이 가요, 남자한테는. 그래서 남성분들한테는 여성의 기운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미혼 같은 경우는 뭐 결혼 계획이 있다, 아니면 뭐 결혼을 할까 말까 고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어, 본인이 거기에 해당되든지 아니면 자녀가 아들이 있는데, 어, 결혼 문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궁합이 맞고 또 택일의 기운이 좋게 들어온다, 뭐 택일을 좋게 잡으면 가급적 해도 무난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재물운은 대체로 좋다 말씀드렸고요. 일도 순조롭게 풀릴 수 있는 그런 한 해여서 뭔가 내가 계획을 갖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관재, 송사, 구설, 십이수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양력 시월 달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양력 시월 달은 유월입니다. 유월. 물론 어, 이게 구월하고 좀 겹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제가 사실은 구월에서 시월 초까지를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양력으로, 음력으로 따진다고 하면 음력 이제 칠월, 팔월, 구월이 가을이잖아요. 음력 한 구월 정도, 뭐 팔월에서 구월 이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유금이 들어와서 사유축 삼합이 돼서 나의 기운을 극하게 되면 결국 을목이 다칠 수가 있고, 또 시월이 되면 축술, 형살이 들어와서 돈이 깨진다든지 아니면 그로 인해서 잘못되면 구설 십이수에 휘말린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어쨌든 어, 양력으로 구월, 시월 이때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여행이나 이동, 이사, 변동수가 생기고요. 새로운 직업운이나 승진, 명예운은 증가합니다. 그리고 취업준비생은 직장운이 증가하니까 취직도 될 수 있겠죠. 그 이유는 일단 어쨌든 합의 기운과 관운이 조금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괜찮습니다. 다만 건강은 젊은 사람은 뭐 특별한 문제가 없겠지만 예를 들어 평소 소화기 계통이 안 좋다, 위장이 안 좋아요. 그리고 나이가 있다. 예를 들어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은 어, 위장 소화기 계통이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또 정신적인 문제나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중에 경금이 있고요. 축중에도 신금이 있어서 사실 금기가 강해지는 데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을에 가면 그게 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성분들, 을축일주로 태어난 여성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남성분하고 좀 비슷한 점이 있어요. 하지만 또 내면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차이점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점을 잘 참고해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태어난 연도, 뭐 시간 이런 것은 상관 안 하고요. 오직 태어난 날 을축일주입니다. 여성분도 이런 분들은 어, 재물은 있고요. 부동산과 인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남성분하고 비슷한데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도 좋은 해이고요. 또 가까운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혼자는 뭐 남편과 사이가 무난하고요. 특별한 문제는 없지만 어, 약간의 갈등 요소는 갖고 있다. 다만 미혼자, 미혼자 같은 경우 애인이 없다. 그러면 또 남자친구가 없다. 이런 사람들은 생길 수 있는 해고 결혼은 뭐 무난하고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직장의 이동과 변동이 생길 수가 있고요. 남편의 이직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중 경금 또 축중 신금인데 이게 다 남편을 나타내요. 여성분한테는. 그런데다가 어 일단 가을에, 특히 가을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투자 매매운 대체로 무난하고 어 좋습니다. 하지만 어 칠월달, 칠월달이 양력 칠월인데 이게 음력으로 따지면 사, 오, 미 할 때 미예요. 그러면 축미 충살이 생깁니다. 축미 충살이라는 것은 돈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돈이 깨지면 뭐 문서로 인해서 깨지든 아니면 투자 잘못해서 깨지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양력 칠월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도 약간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이동수나 변동수가 생길 수 있고 갑자기 분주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 회사 일이라든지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바빠지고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 요소는 갖고 있어요.
그리고 건강도 남녀 공이 위장 소화기 계통이 안 좋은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을목이 축토라는 것은 겨울 찬 냉기가 있는 얼음 땅 위에 지금 뭔가 뿌리를 이루고 있는 형상이어서 일단 차갑고 냉한 음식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여성분은 더해요. 그리고 남편과 이혼 문제가 있으면 이혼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래서 어, 이혼을 한다고 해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고 시간이 걸리게 되고요. 또 여성분은 새로운 남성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미혼자 같은 경우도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다고 했는데 기혼자도 직장 문제, 직장에서 아니면 남성 문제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남성 때문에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갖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사주의 기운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태어난 날의 생일만 갖고 판단을 드려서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궁금한 게 있다, 운세를 보고 싶다, 그렇다고 하면 어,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을축일주 여러분들 이십오 년 한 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